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목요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복음 가진 산업인입니다. 복음 가진 산업인. 어, 오늘 성경 본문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어, 한나의 기도 내용입니다. 서론으로 언약의, 언약의 시작인데 우리가 육신적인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육신적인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어, 성령인도 받아나기가 쉽지가 않겠죠. 우리가 뭘 보고 시작해야 되냐? 이 이스라엘은 십사 대를 걸쳐서 블레셋에게, 어, 괴롭힘을 당하죠. 그러면서 대제사장들은 무능하고 힘이 없고, 어, 그러한 상태였죠. 그러면서 제사장들은 이 재물 욕심에 눈이 떠서 계속, 어, 물욕, 물욕적으로, 어, 보게 되고 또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는, 어, 한나를, 어, 볼 수가 있죠. 계속 육신적으로 아이를 달라고 하죠. 그 질투심에, 질투심이 생겨서 계속 아이를 달라고, 어, 육신적인 기도만, 어, 하고 있는 이러한 상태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어, 위기를 만난 상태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 언약의, 어, 흐름 속 가운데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본론 첫 번째로요. 복음 시대를 본 산업인입니다. 복음 시대를 본 산업인. 이 복음을 다 놓치고 육신주의에 빠져있는, 어, 그러한 사람들. 예를 들어 한나의, 어, 자녀 달라고 하는 기도가 대표적이죠. 그러면서 인본주의도 나오게 되고요. 그 다른 처는 아이가 있으니까 질투를 하게 되죠. 그리고 나실인이, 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어, 신본주의 기도가 결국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복음 시간표를 본, 복음 시간표를 본 산업인입니다. 우리가 시간표를 잘 봐야겠죠. 어, 제가 알고 있는 학생이 지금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칠 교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어, 그 아이는 초등학생 고학년인데 어, 쉽지가 않은가 봐요. 이게 힘든가 봐요. 하루 종일 온라인으로, 어, 수업 듣는 것이. 어, 그래서 칠 교시까지 다 꽉 채워서 한다는 게 좀 놀라웠어요. 어, 시간표, 집에서 수업 듣다 보면은 시-, 이게 집은 좀 더 편하니까 시간표를 놓치기 쉽겠죠. 그래서 우리가 시간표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한데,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표에 우리가, 내가 과연 헌신할 수 있는가? 어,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가 헌신할 수 있는가? 어, 실천이죠. 받은 응답과 받을 응답을 두고, 어, 내가 실천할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감사가 나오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께, 어, 찬양하는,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복음의 결단을 본 사람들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언약궤 옆에 사무엘이 있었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언약이 자연스럽게 전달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사 절에서 십팔 절 보면 음성으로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사무엘은 사무엘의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 그 말은 사무엘 말이 다 성취됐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다 성취되었다. 사무엘 통해서. 복음 앞에 결단한 사람들의, 어, 결과죠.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조, 조급해하고, 조급해하는 선택하기 쉬운데 조급해하지 않고, 어, 이 성령인도 받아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조급해하면서 선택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어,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조심해야겠죠.
결론으로 이 언약의 목표인데요. 첫 번째로 언약궤 회복입니다. 즉, 말씀을 회복하는 것이죠. 우리는 문제를 만났을 때, 위기를 만났을 때 거기에서 말씀을 회복하기 쉬운 가장 좋은 시간표죠. 그리고 미스바 운동입니다. 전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났죠. 이것을 회복한 인물이 바로 이 복음 앞에 결단한 바로 사무엘입니다. 언약궤 옆에서 지냈던 사무엘. 그리고 세 번째로 다윗입니다. 이 사무엘의 마지막 사역, 다윗을 찾아가서 어, 얘기를 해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분명히 틀림없이 언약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어, 문제가 있고 위기가 있고 어, 힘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아무도 보지 못하고 아무도 가지 못하는 그러한 길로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 붙잡고 언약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현장에서, 학교 현장과 산업 현장에서 승리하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